오늘은 수많은 양자 컴퓨팅 기업들 사이에서 진짜 투자할 가치가 있는 단 하나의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2년 동안 리게티, D-Wave, 아이온큐 같은 순수 양자 기술 기업들은 주가가 1000% 이상 급등하며 큰 화제가 되었죠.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매출은 1,000만 달러도 안 되고 손실은 수억 달러대라는 것, 즉 기대감만 있고 펀더멘털은 매우 약한 전형적인 투기 섹터입니다. 그런데 이 게임의 판을 완전히 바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IBM입니다. IBM은 매년 6조 원이 넘는 클라우드, AI 매출을 바탕으로 양자 컴퓨팅 연구 개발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흔들리는 스타트업과는 차원이 다르죠. IBM은 이미 수년 전부터 양자 연구를 선도해왔습니다. 2016년 IBM Quantum 출범 이후 전 세계 250개 기업, 대학, 기관이 참여하는 생태계를 구축했고, Qiskit이라는 오픈소스 툴은 양자 프로그래밍의 사실상 산업 표준이 되었습니다. 기술력도 압도적입니다. 2022년에는 433큐비트 오스프리, 2023년에는 1121큐비트 콘도르 프로세서를 발표하며 큐비트 규모와 품질 모두에서 경쟁사들을 크게 따돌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IBM은 또 한 번의 게임 체인저를 공개했습니다. 바로 120큐비트 Quantum Nighthawk입니다. 기존 칩보다 30% 더 복잡한 회로 실행이 가능하고 5000개까지 연산 심도를 늘릴 수 있는 차세대 칩입니다. 올해 안에 출시될 예정이죠. 여기에 2029년까지 내결함성 양자 컴퓨터, 즉 실제 산업에서 바로 활용 가능한 상용 양자 시스템을 만드는 Quantum Run 로드맵까지 제시했습니다. 이것은 다른 기업과는 비교조차 안 되는 수준입니다. IBM은 양자 기술을 실험이 아닌 실제 비즈니스로 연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수십조 원의 사업으로 안정적인 기반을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 순수 양자 기업들은 기대감만 있고 매출은 미미하나 IBM은 600억 달러 매출 기반, 압도적 기술, 2029년 내결함성 로드맵 보유, 안정성, 배당, 미래 성장성 3박자를 모두 갖춘 유일한 기업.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양자 컴퓨팅에 투자하고 싶다면 IBM 하나면 된다.